오늘의 메뉴는 모니, 오늘은 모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민 간식 치킨 너겟과 너겟을 이용한 치킨 버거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 치킨 너겟의 튀김옷은 빵가루와 콘프레이크를 함께 쓸 건데요. 콘프레이크는 단맛이 적은 거를 구입하셔서 지퍼팩에 넣고 잘게 부숴주시면 됩니다. 집에 있는 요리용 절구나 방망이를 이용하셔서 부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치킨 너겟에 사용할 고기는 닭가슴살을 준비했고요. 우리가 반죽하기 쉽게 잘게 다져줄 건데요. 아이가 연령이 어릴수록 더 많이 잘게 다져주시면 되고, 서너 살 이상이면 이제 먹기 좋은 크기 가로 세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깍두썰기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 다져진 닭고기 가슴살에 양파가루, 소금, 마늘가루. 마늘가루가 없을 때는 다진 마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골고루 반죽을 해줄게요. 튀김옷으로 쓸 부순 시리얼과 빵가루를 반반 잘 골고루 섞어보도록 할게요. 일반 빵가루만 쓰는 것보다 더 바삭하고 기름기도 덜 먹게 되거든요. 닭가슴살을 다져놓은 반죽을 치킨 버거에 들어갈 패티 크기로 빚어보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먹는 거니까 크지 않게 모닝빵에 넣을 사이즈 정도로 빚어줄게요. 앞뒤로 밀가루를 묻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 반찬으로 먹을 치킨 너겟, 아이들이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크기로도 빚어보도록 할게요. 동그라미도 괜찮고 저는 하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른 모양들, 별 모양이나 세모, 네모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빚어주면 되겠습니다. 밀가루를 골고루 입힌 닭가슴살 반죽을 계란에 먼저 넣어주시고요. 다음 빵가루와 콘프레이크 튀김옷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이제 치킨 너겟을 튀겨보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빵가루를 조금 넣어 보시고 온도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노릇하게 속까지 익도록 튀겨주시면 치킨 너겟은 완성이고요. 크게 튀겨준 치킨 너겟은 빵 속에 넣어서 치킨 버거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너겟을 찍어 먹거나 버거에 발라줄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피클 몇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잘게 다져줄게요. 그러면 새콤한 맛도 나고 아삭한 식감도 있어서 소스가 훨씬 맛있어요. 다진 피클에 마요네즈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케첩, 케첩은 조금만 해서 잘 섞어주시면 소스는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치킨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들이 먹을 거라서 작은 빵을 준비를 했고요. 빵 안쪽 면에 모두 소스를 발라주세요. 아이 연령에 따라 양은 조절을 하시고요. 그리고 밑에 빵에 먼저 양상추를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튀긴 치킨 너겟 패티 올려주도록 할게요. 방울토마토는 아이들 기호에 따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큰 토마토는 아이들이 씹기가 조금 힘드니까 오늘은 방울토마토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빵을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엄마가 직접 만든 치킨 너겟과 치킨 버거 완성이 되었습니다.